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 찬송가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 주시고 또 아침에 일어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랄 수 있는 마음 주시고 또 주님의 집에 나와 하나님께 찬양과 또 기도로 나아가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늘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천국을 맛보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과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 1장 1절부터 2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1장 1절부터 2장 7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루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뒷밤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도 나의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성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어다. 아멘. 아가서 말씀의 히브리 원래 제목은 쉬르 하시림으로 영어로는 The Song of Songs, 노래 중에 노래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왕들 중에 왕과 같이 최상급으로 말할 때 사용하는 히브리식 표현입니다. 솔로몬은 1005개의 많은 노래를 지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가서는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노래, 노래 중에 최고의 노래로 불립니다. 그래서 고대 랍비들은 아가서를 이스라엘이 받은 무한한 가치가 있는 선물이며 모든 경전 중에서 가장 거룩한 책이라고 하였고요. 올리오트라는 성경학자는 잠언이 성전의 뜰에 해당하다면 전도서는 성전의 성소이고 아가는 지성소라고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이 그 백성을 만나주는 곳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죠. 아가서의 말씀을 지성소에 비유하는 것은 이 아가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아가서 말씀을 성경 그 어떤 책보다도 더 사랑하였고요. 그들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과 이어지는 무교절 7일 동안에도 매일 아가서 말씀을 노래로 불렀습니다. 그런데 아가서 말씀은 쉽지 않은 말씀이기도 한데요. 열쇠를 잃어버린 자물쇠라는 별명이 붙어 있을 만큼 아가서는 해석하기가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상징과 비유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상징과 은유로 쓰여 있다 보니까 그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기가 어려워서요. 칼빈조차 끝내 아가서 말씀은 주석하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책이 아가서 말씀입니다. 또 아가서 말씀을 읽다 보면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들어가도 되나 할 정도로 신랑이 신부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관능적인 표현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유대교의 랍비들은 30살이 아직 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책을 읽지 못하도록 권면하였고요. 수도사들도 아가서 말씀을 읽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또 아가서 말씀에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한 번도 나오지 않는데요. 여호와라는 말이 8장 6절에 딱 한 번 나오는데 질투하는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 할 때 딱 한 번 사용되어서요. 질투가 맹렬하게 타오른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아니어서 엄밀하게 말하면 아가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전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말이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는데 이것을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가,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하는데요. 만약 아가서의 말씀이 청춘 남녀의 사랑 이야기였다면, 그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였다면 이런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될 수는 없었겠죠. 아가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은 남자 주인공인 솔로몬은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여자 주인공인 술람미 여인은 예수님의 신부인 우리 성도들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아가서는 아담과 하와가 타락 이전에 에덴 동산에서 서로 순수하게 사랑했던 모습을 보여주는 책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솔로몬을 향한 술람미 여인의 사랑 속에서 성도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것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는 이 말씀 구절이 누가 하는 말인가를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되는데요. 이 구절이 누가 하는 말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인지 아니면 우리가 예수님께 고백해야 하는 사랑의 말인지 이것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이 연극 대본처럼 여기가 누구의 말인지 바로바로 구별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우리가 아가서 말씀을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아가서 말씀의 첫 시간이기 때문에 아가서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전체적인 스토리 라인을 알게 되시면 앞으로 아가서 말씀을 읽어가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에브라임 산악지대 깊은 산속에 솔로몬 왕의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이 포도원을 어떤 소작농에게 맡겨 관리하도록 하였는데요. 이 집에는 가장은 없었고요. 홀 어머니와 적어도 두 명의 아들과 두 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이 집의 큰 딸이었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아들도 있고 여동생도 있는데 포도원은 돌보는 일이며 집안의 모든 일들은 이 술람미 여인이 혼자 도맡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모습들로 인해 사람들 사이에서는 어쩌면 술람미 여인은 이 집의 배다른 형제가 아니냐 이런 추측들을 하기도 하였는데요. 술람미 여인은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포도원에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기 위해 덫을 놓기도 하였고요. 뜨거운 햇볕 아래서 포도원을 관리하고 양떼는 돌보는 일까지 하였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뜨거운 햇볕 아래서 일하다 보니까 피부는 그슬려 거무스름하게 되었고요. 온갖 굳은 일을 혼자 도맡아 하다 보니까 성격은 모래폭풍도 잘 견디는 게달의 장막같이 강인한 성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느 소녀들처럼 거울 앞에 앉아서 얼굴을 꾸며 본다든지 예쁜 옷을 입어볼 시간이라는 것은 없었고요. 그렇게 하루하루 고된 일을 하며 살아가던 산골 마을의 억척스러운 아가씨였습니다. 그날도 그렇게 평소처럼 술람미 여인은 정신없이 일하고 있는데 무심코 고개를 들어봤더니 아니 웬 잘생긴 청년 한 명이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치는 순간 누가 먼저라고도 할 것 없이 두 사람 사이에서는 뜨거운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사랑을 키워가던 날 어느 날 이 청년이 포도원을 잠시 떠나게 되었고 청년이 술람미 여인에게 언젠가 내가 반드시 돌아와 당신을 신부로 삼을 테니까 내가 돌아올 때까지 꼭 기다려달라는 부탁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이 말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고요. 약속대로 사랑하는 사람이 돌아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오겠다는 이 청년이 아무리 기다려도 돌아오질 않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만큼 힘든 시간은 없잖아요. 그를 너무 그리워한 나머지 나의 사랑하는 자의 음성이로구나 꿈에서도 뛰쳐나가 보았지만 그 꿈에서조차 사랑하는 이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길 저편에서 왕의 기마대 행렬이 커다란 구름, 먼지 구름을 일으키며 이 마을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고요. 마을 사람들은 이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산골 마을로 왕이 지나가게 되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는 다들 길에 나와 그 행렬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의 기마대가 술람미 여인이 일하고 있는 포도원에 갑자기 멈추어 서더니요. 마을 사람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하며 궁금해할 때 신하 한 명이 술람미 여인에게 가까이 다가오더니 왕께서 아가씨를 모셔오라 하였습니다 하면서 이 술람미 여인을 왕에게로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왕의 부름에 술람미 여인은 두려워 얼굴을 땅에 엎드려 대고 있었고요. 잠시 뒤에 왕이 고개를 들라 하여 고개를 들어 왕을 바라보았더니 그곳에는 술람미 여인이 그토록 사랑하며 기다리던 바로 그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왕은 술람미 여인을 자기 가마에 태우고 왕궁으로 돌아갔고요. 그렇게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이 부인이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더랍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던 이야기죠? 우리나라의 춘향전 이야기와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이 내용이 아가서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이러한 비슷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여 왕이신 하나님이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겠다 약속하시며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때부터 성도들은 술람미 여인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살고 있는데요. 그날이 언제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셔서 그 택한 백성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신다. 이 믿음 가운데 성도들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은 이 기다림의 시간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이 성탄의 계절에 아가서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듣고 보니까 아가서 말씀이 참 기대되시죠? 이 아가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고 주님께 뜨거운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가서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구절이 누구의 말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요. 1장 1절 말씀은 아가서의 이 저자가 솔로몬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이야기고요. 1장 2절부터 7절은 술람미 여인의 말인데요. 솔로몬에 대한 자신의 불붙는 마음과 솔로몬과 함께 하기를 바라는 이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8절부터 11절은 솔로몬의 말인데요. 술람미 여인의 아름다움을 묘사하며 그녀를 자신의 아내로 삼아 영광스럽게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1장 12절부터 2장 7절까지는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사이에서 서로 주고받는 세 번의 사랑의 노래인데요. 먼저 12절부터 14절에서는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향해 당신은 향기로운 몰약과 포도원에 핀 고베라 송이입니다 라고 비유하며 칭찬하자 15절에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비둘기에 비유하며 칭송합니다. 그러자 16절에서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의 외모를 칭찬하고요. 17절에서는 솔로몬이 이에 대하여 답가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2장 1절은 술람미 여인이 자신이 사론에 핀 수선화에 비유하면서 다른 사람의 눈길을 끌 만한 존재가 되지 못한다고 겸손하게 고백하자 2절에서 솔로몬이 당신은 가시덤불 속에서 피어난 백합화 같다며 술람미 여인이 아름다운 사람임을 속삭여줍니다. 이렇게 세 번의 노래를 서로 주고받은 이후에 2장 3절부터 7절에서는 술람미 여인의 말인데요. 솔로몬이 자신에게 기쁨을 주는 사과나무와 같다며 그가 자신에게 힘과 만족을 주는 존재임을 노래하면서 이 사랑이 영원하기를 소망하는 노래입니다. 다들 연애하실 때 이 정도의 편지는 주고받으셨던 시인들이셨잖아요. 그렇죠? 오늘 말씀에는 술람미 여인이 어떻게 솔로몬을 사랑하고 있는지 그녀의 사랑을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요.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였습니다. 4절 말씀인데요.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여러분, 사랑에 어떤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아슬아슬한 사랑이죠. 부모를 사랑하고 배우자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는데 어떤 이유가 있다면 사실 그 가정은 아슬아슬한 가정이고 불안불안한 사랑입니다. 부모님이 돈이 많은 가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부모를 섬기고 효도할 때 어떤 이유가 있다면 그 가정은 아슬아슬한 가정이죠.
돈 잘 벌어오는 남편을 사랑하는 이유라고 한다면 남편이 퇴직이라도 하게 되면 그 관계는 아슬하게 되는 거고요. 공부 잘하는 자녀를 사랑하는 이유라면 자녀가 재수라도 한다고 말하면 그 관계는 불안해지게 됩니다. 어쩌면 이유 없는 사랑이 건강한 사랑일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그냥 서로가 좋아서 죽는 부부가 정말 건강한 부부이고요. 이유 없이 사랑하는 사이가 부모 자녀 사이이기 때문에 그 관계가 아름다운 관계입니다. 공부 못해도 좋고, 돈 못 벌어와도 좋고, 밥 안 해줘도 좋고, 반대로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와서 삼시세끼 집에서 꼬박꼬박 밥을 다 챙겨 먹는 삼식이가 되어도 그냥 좋아하는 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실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은 부모님이어서 사랑해야 됩니다. 자녀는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요. 사랑하는데 이유가 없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고, 사랑하는데 이유가 없는 관계가 아름다운 관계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이 왕이었기 때문에 사랑한 것이 아니었죠. 솔로몬이 왕인 줄 알았다면 오히려 둘 사이에는 극복할 수 없는 신분의 차이로 사랑은 싹트지 못했을 것이고요. 결실을 맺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도 동일합니다. 예수 믿는 것에 이유가 있고, 봉사하는데 목적이 있고, 기도하는데 어떤 이유가 끼어들게 된다면 그 이유 때문에 반드시 흔들릴 때가 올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흔들리게 되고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기도를 포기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복 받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변함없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병이 낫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것은 순수한 사랑도 순수한 믿음도 아니죠. 그렇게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을 바르게 믿으라고, 잘 믿으라고, 건강하게 믿으라고 우리 인생길 앞에 광야라는 훈련의 길을 주기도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예수님이 그냥 좋아서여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사랑하지 않으면요, 신앙생활은 커다란 의무가 됩니다. 여러분, 예배 드려야죠. 새벽 기도해야죠. 헌금 드려야죠. 봉사해야죠. 신앙생활만큼 인생에 무거운 짐도 없어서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이 그냥 좋아서 믿어야지 어떤 이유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인생 전체를 걸고 마음껏 사랑해도 좋을 만큼 조금 더 후회하지 않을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사시는 동안 우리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인생을 가장 복되게 사는 길이며 인생이 가장 가치 있고 재미있게 사는 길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 아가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고 예수님 자체를 나의 가장 큰 기쁨이요 즐거움으로 누리며 사시는 우리 주님의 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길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과 공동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신 말씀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이 아가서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나의 가장 큰 기쁨이요 즐거움으로 누리며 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시고, 다시 오겠다 약속하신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또 교회 생활과 한국 및 세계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는 한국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전쟁과 재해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세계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또 장로회 신학대학교가 경건과 학문의 훈련장이 되어 하나님의 일꾼들을 바르게 길러내는 하나님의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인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를 향하여 가장 아름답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술람미 여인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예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겠다 말씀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 하나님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전쟁과 재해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세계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장로회 신학대학교가 경건과 학문의 훈련장이 되어 하나님의 일꾼들을 바르게 길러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를 사랑하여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신 이 성탄의 계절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참으로 아름다운 존재다. 내가 반드시 너를 아내로 맞이하러 오겠다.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인 가장 아름다운 노래 아가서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가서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 목숨까지 십자가에서 주시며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을 깊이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도 주님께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고백하는 풍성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